요한복음서 해설 열세 번째. 보고 듣는다는 것. 어두운 밤 예수님과 제자들의 행로. 빵을 함께 나누던 예수님이 제자들과 헤어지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제자들은 호수로 내려가 호수 건너편 가파르나움으로 향한다. 빵을 놓고도 세상의 논리와 하느님의 논리가 부딪혔는데 상반된 공간상의 움직임 또한 예수님과 제자들을 더욱 갈라놓는 형국이다. 시간 배경 역시 갈라짐을 더욱 도드라지게 한다. 오늘 복음의 시간적 배경은 어둠이다. 어둠을 가리키는 그리스 말 스코티아는 빛의 부재를 의미한다. 요한복음에서 빛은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반해 어둠은 예수님에 대한 몰이해나 거부를 드러내는 표징으로 작용한다. 예수님은 어둠 속에 홀로 항해하는 제자들에게 가지 않으셨다. 어두운 밤 항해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니면 예수님을 보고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섣부른 발걸음일 수 있다. 예수님 없는 항해는 혼란스럽다. 큰 바람과 호수의 물결은 제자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준다. 두려움을 무턱대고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하지는 말자. 구약 성경의 전통에 따르면 하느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했다. 하느님을 만났을 때 사람들은 두려워했다. 많은 경우 두려움이 가져다 주는 것은 침묵과 절제이다. 신 앞에 나약한 존재로 서 있음을 고백한다는 것은 그 어떤 말과 행위도 의미 없음을 전제하는 일이다. 결국 두려움 앞에선 인간의 유일한 자세는 침묵과 절제로서 신의 다스림에 오롯이 귀의하는 전적인 의탁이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스물다섯이나 서른 스타디온쯤 건너갔다는 사실에서 두려움을 회피하려는 인간적 안간힘을 느낀다.
한 스타디온이 백구십 미터 정도이니 사 점 칠 킬로미터 또는 오 점 칠 킬로미터 거리는 좋게 나아간 것인데 그만큼 제자들은 예수님과 멀어지고 있을 뿐이다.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해 안간 힘을 쓸수록 있는 그대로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데에는 서툴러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유령을 만난 듯 놀라는 것 또한 당연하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없다. 적어도 항해의 혼란 속에 예수님은 부재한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두고 거친 물결을 헤치고 나아가는 제자들의 노고를 두둔, 두둔하는 말로 이해하는 건 오해의 소지가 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당신의 본 모습을 알리고 있는 중이다. 나다라는 말이 이를 강조한다. 나다, 에고 에이미는 모세 앞에서 나타나신 하느님이 스스로 당신을 드러내신 그 표현이기도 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하느님으로 규정하고 있다. 두려움에 갇힌 나머지 진작 알아보았어야 할 당신을 몰라본 제자들에게 던진 예수님의 일갈이 혼란스러운 밤바다에 울려 퍼진다. 빛이 어둠 속에 왔을 때 어둠은 빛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어둠 속에서 빛이라 외친들 빛이 비칠수록 있는 건 어둠을 포기할 수 있는 결단이 수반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급히 배 위로 초대하지만 배는 어찌 된 일인지 제자들이 가고자 했던 곳에 닿아버린다. 혹자는 예수님을 만나 목적지에 제대로 도착했음을 강조하는데 나는 이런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 그곳은 그들이 원했던 목적지였지 예수님이 원했던 곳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모르고 그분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목적지는 여전히 다르고 멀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해하는가? 참 어려운 질문이다. 대개 사람은 보이는 걸 보고 들리는 걸 듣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듣고 싶은 것을 듣게 마련이다. 예수님을 보고 두렵게 느끼는 건 내 삶의 자리가 두렵기 때문이 아닐까? 두려운 내 삶의 자리 옆에 예수님은 늘 가까이 계신다. 다만 우리의 목적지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계신다.
함께 가고자 하지만 일정 부분을 일정 부분 거리를 유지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그 거리감을 인정하는 것은 신앙의 필수적이다. 온전히 하느님의 뜻을 이해한다지만 자칫 오해나 욕심으로 인해 그분의 뜻을 곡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인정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수정하고 다잡는 작업이 신앙이기 때문이다. 예수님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힘에 달려있다. 제 욕망을 투사하듯 바라보고 만나는 모든 대상을 다시금 열린 자세로 바라볼 수 있는 개방성이 예수님을 만나는 필수 조건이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는 말은 내 주위의 모든 존재가 내게 호소하는 자기 계시의 외침과 같다. 들을 귀가 있는 자, 볼 눈을 가진 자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날 것이다. 저만의 이기적 논리를 앞세워 타협이나 조율에 능한 몰입의 꾼들의 눈과 귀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순수하고 단순한 눈과 귀가 예수님을 만나는 첩경이다. 보고 듣는 것 너무나 쉬운 것이 돼 매번 어렵다. 요한복음 해설 열네 번째, 지금의 여유. 군중이 예수님을 찾아 나선다. 그들이 빵을 배불리 먹었던 기억을 떠올리며 육적인 배고픔을 잊기 위해 예수님을 찾았다는 사실에 우리는 비판적 입장을 고수하곤 한다. 여기에 덧붙여 예수님은 육과 대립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러 오셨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육적인 바람들을 애써 없애는 데 우리의 성경 읽기를 집중한다. 나는 이런 의견에 쉽게 마음이 열리지 않는다. 어차피 인간은 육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또한 예수님은 살덩이로 온전히 오신 하느님이기 때문이다. 육적인 바람으로 그분을 찾아 나선 걸 그리 부정적으로만 바라볼 수 없는 노릇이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이라면 자기 삶이 아프고 고단해서 위로받고 치유되고 싶은 심정은 당연하니까. 문제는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인가이다. 내가 진정으로 그분을 메시아로 내 진정한 사랑의 대상이라고 고백한다면 내 누추한 마음속 속된 욕심조차도 쉽게 고백할 터이다. 영적이고 정신적인 사랑만이 육적인 것보다 낫다는 이원론적 신앙관에 매일 비올 필요는 없다.
사랑하는 사람에겐 뭐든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고백하는 게 최선일 테니까. 그것이 육이든 영이든 간에. 표징을 표징으로 보는 지혜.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온 군중을 영원한 생명을 찾지 못하는 우매한 이들로 규정한 건 사실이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이를 직역해보면 예수님이 군중을 바라본 태도에 흠칫 놀라게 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었고 그것도 게걸스럽게 먹었기 때문이다. 배불리 먹었다는 표현인 코르타조는 그리스어로 동물이 게걸스럽게 먹을 때 사용하는 동사이다. 예수님은 군중이 빵만을 보고 자신을 찾는 게 마뜩찮다. 빵이 전부가 아닌데 말이다. 요한복음을 읽을 때 늘 아쉬운 것은 표징을 표징으로 보지 않고 글자 그대로 보는 우리의 근시안적 태도이다. 묘사된 사건 속에 감추어진 의미에 대해 생각하는 노력을 잃어버렸는지 아니면 잊어버렸는지 우리는 조금만 깊이 이야기를 할라치면 머리 아프다며 회피할 때가 잦다. 빵을 빵으로만 보지 않는 태도는 앞선 복음 이야기에서 충분히 깨우쳤다. 예수님은 유일한 빵을 통해 무한한 나눔을 보이셨고 그것으로 당신이 누구인지를 알리셨다. 빵의 가치를 돈의 논리로 따지는 우리의 일상적 가치 판단은 무한한 나눔의 가치 판단과는 결이 다르다. 다른 것을 생각할 사고의 여유가 표징 너머의 의미를 고민해보고 찾도록 길을 제시한다. 게걸스럽게 빵을 먹더라도 먹는 것이 무엇인지, 왜 먹어야 하는지, 더 나아가 산다는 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질문해 나아가길 예수님은 원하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분명 영원한 생명을 모든 이에게 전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다. 영원한 생명은 요한복음이 쓰인 목적에 가장 부합하는 말마디다. 이 세상에 오신 하느님은 우리에게 숨이 끊어지지 않길 바라며 늙어가되 늙지 않으려는 살덩이를 움켜쥔 채 사는 게 삶의 전부가 아니라고 말씀하신다. 예수님은 진정한 삶이란 현실에서 영원성을 기억해내는 일련의 노력으로 얻는다는 사실을 계속 주지시키신다. 이를테면 빵을 먹는 지금 이 순간에 영원한 생명을 주는 빵을 생각해야 한다는 사실 말이다.
일상을 통해 드러나는 하느님의 계시. 사람들은 대개 전통과 과거의 습관에 집착한 나머지 지금 벌어지는 것에 소홀할 때가 잦다. 빵의 이야기에서도 유다 사람들은 탈출기 십육 장의 만나를 떠올린다. 굶주림의 위협 속에 하느님께서 주셨다는 먹거리는 현실의 삶이 팍팍하면 할수록 더욱 강렬하게 떠오르는 과거의 달콤한 충격일 테다. 다만 그것이 현재와 미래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파시즘적 표징으로 작동하고 행여 다른 관점을 이야기하는 이에게 퍼붓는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비판의 핑곗거리가 되기도 한다. 예수님과 군중의 대화가 그러했다. 썩어 없어질 양식을 갈망하는 군중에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말씀하셨고, 군중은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길래 저런 말을 하는지 의아하게 생각했다. 역설적이게도 군중은 예수님에게 표징을 원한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표징에는 관심조차 없던 군중이 이제 표징을 원하는 건 예수님, 당신은 도대체 누구요? 라는 질문과 다를 바 없다. 군중은 표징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적어도 조상이 먹었던 만나 수준의 놀라운 이적 정도는 되어야 예수님의 말을 받아들일 태세이다. 군중이 예수님에게서 바라진, 바라는 표징은 탈출기 십육 장에서 보는 만나 딱 거기에 멈춰 있다. 과거의 가치는 과거의 시간적 배경 속에서 의미를 갖되 새롭게 다가온 현실을 재단하고 판단하는 데는 더욱 냉철한 분석과 비판의식이 필요하다. 예수님은 예수님으로서 군중에게 대답하신다. 이 세상에 내려온 하느님의 빵이 바로 자신이라고 군중에게 말씀하신다. 이 빵은 아버지 하느님이 당신 아들을 통해 주시는 하나의 계시이다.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느님의 계시는 신기한 이적이나 낯선 풍경을 통해 주어지지 않는다. 일상을 통해서다. 빵이라는 일상의 필요를 통해 하느님은 당신을 계시하신다. 일상은 만나처럼 신기할 것도 없다. 일상은 그저 일상적으로 받아들이면 된다. 믿는다는 게 바로 그러하다. 나는 이다 라고 누군가 이야기하면 대수롭지 않은 듯, 그러나 부정하지 않은 채 현재 내 앞에 있는 일을 사유하는 것, 그것이 믿는 것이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예수님은 빵의 표징을 통해 일상의 필요성과 신적 초월성을 하나로 엮어내는 유일한 하느님의 계시 자체가 된다.